사레 한 번쯤은 다들 겪어보셨죠? 침이 잘못 넘어가거나 급하게 밥 먹다가 갑자기 캐캐. 그런데 그 사레가 자꾸 반복된다면 어떨까요? 사실 사레가 자주 걸린다는 건 단순한 증상이 아닌 경고 신호일 수 있습니다. 오늘은 괜찮은 사레와 위험한 사레의 차이부터 어떤 질병과 연관되는지 그리고 예방법까지 중장년 여러분께 꼭 필요한 건강정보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. 먼저 사레의 원리부터 살펴볼까요? 음식을 삼킬 때 우리 몸은 후두개라는 덮개로 기도숨 구멍을 막고 음식이 식도로 안전하게 들어가게 합니다. 그런데 그 타이밍이 어긋나면 침, 음식, 물 등이 기도로 들어가면서 기침이 나고 숨을 헐떡이며 사레가 걸리는 것이죠. 젊을 때는 한두 번 걸려도 금방 회복되지만 중장년기 이후엔 조절 능력이 떨어지면서 점점 사레가 자주 발생하게 됩니다. 노인은 왜 사레에 더 취약한가? 일. 연하반사 삼킴반사 기능 약화. 나이가 들면 삼킴 근육이 느려지고 음식이 기도로 새기 쉽습니다. 이. 침분비량 감소. 입이 자주 마르면서 음식이 잘 안 넘어가고 목에 걸리는 느낌 사레 증가. 삼. 기침 반사 저하. 기도로 음식이 들어가도 기침으로 튀겨내는 힘이 약해집니다. 사. 자세식 습관. 눕거나 구부정한 자세로 먹는 습관 혹은 말하면서 먹거나 급하게 먹을 때 사레가 발생하기 쉽습니다. 어떤 사레는 병일 수 있다. 자, 이제 중요한 이야기입니다. 어떤 사레는 단순한 침 넘어감이 아니라 병의 징조일 수 있다는 거죠. 일. 삼킴장애 연하장애. 음식이 기도로 자꾸 새어 들어가는 질환. 밥 먹을 때마다 사레, 물만 마셔도 기침, 밥 먹고 숨이 참. 주로 뇌졸중, 파킨슨병, 노인성 근감소증 환자에게 많음. 이. 신경계 질환의 전조. 치매, 중풍, 뇌출혈 후유증이 있을 경우 삼킴 기능과 기침 반사 둘 다 약화됩니다. 삼. 목소리 변화 체중 감소. 사레와 함께 목소리가 변하거나 쉰 목소리 혹은 밥 먹는 게 불편하고 체중이 줄었다면 후두마비나 식도 협착 등 중증 질환을 의심해야 합니다. 위험한 사레 vs 괜찮은 사레. 특히 침만 삼켜도 기침이 난다는 건 절대 그냥 넘기면 안 되는 사인입니다. 사레 예방법과 생활 팁. 일. 식사 중 말 줄이기. 대화하면서 먹는 건 사레 유발 위험. 이. 바른 자세로 먹기. 허리를 펴고 앉아 먹는 습관 들이기. 삼. 부드럽고 촉촉한 음식 위주. 퍽퍽한 음식에 마른 빵, 고기류는 사레 유발.
죽미음, 조림, 국물 반찬 활용. 사. 하루 이 번 이상 가글 입안 청결 유지. 침분비 촉진 감염 예방. 오. 기침 반사 훈련. 흠음 가볍게 기침하는 연습으로 기관지 활성화. 사레, 단순해 보여도 몸이 보내는 아주 중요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. 오늘부터 식사 습관, 자세, 입안 관리 조금만 신경 써보세요. 그리고 혹시 반복된다면 꼭 진료받으셔야 합니다. 그리고 구독자 여러분, 화면을 두 번 톡톡. 건강한 하루가 여러분께 찾아옵니다. 건강에 좋은 하루가 내일도 건강지킴이로 찾아뵙겠습니다. 사레, 자주 걸리면 병입니다. 침 삼킬 때마다 기침이 나신다면 꼭 보세요.